교회 설립 칠십팔 주년을 맞이하면서 칠십팔 년의 세월이 되기까지 하나님의 교회, 성도교회를 위해서 삶을 헌신하며 섬겨오셨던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지금도 우리 성도교회 교인이 돼서 함께 협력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성도교회 여러 교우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교회를 섬기는 우리 귀한 분들 한 분 한 분마다 기억하시고 때를 따라 하나님의 은혜로 늘 가득 채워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희 교회에 오셔서 말씀을 증거하시는 분들 중에 공통점이 하나 있죠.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대단한 교회라고, 대단한 교회라고 이 말씀들을 뭐, 어, 인사치레 하든 뭐 하든 간에 말씀하시는 것을 어, 들으실 겁니다. 예, 이 서울 시내 한 중앙에서 어, 복음을 위해서 여기까지 달려오고 존재하고 또 앞으로도 존재하게 될, 또 이 안에서 많은 일들을 행한 일들을 돌이켜볼 때에 대단한 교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성도교회가 그런 대단한 일들을 많이 하기를 원합니다만은, 그러나 그 가운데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가 앞으로 갖추어야 될 신앙의 덕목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면 우리가 고민하는 신앙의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제대로 예배하지 못하는 것도, 기도가 우리의 일상의 생활이 되지 못하는 것도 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겸손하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면 예배의 문제가 해결되고, 기도의 문제가 해결되고, 섬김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또한 사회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이 모든 것들도 해결됩니다. 왜 그럴까요? 겸손의 뜻을 이해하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겸손이라는 단어를 사전을 찾아보면 남을 존중하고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태도다 그랬습니다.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다라는 말 때문에 겸손을 생각할 때마다 가장 먼저 겸손이란 자기를 낮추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낮추며 살다 보면 손해본다, 세상 살 때 손해본다고 여깁니다.
사회에서 뒤처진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교회 학교에서 겸손을 가르치면 어떤 부모님은 제발 우리 아이한테는 겸손하고 하라고 가르치지 마세요 라는 그런 부모님도 계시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 얘기 아닙니다. 다른 교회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겸손의 일차적인 의미는 자기를 낮추는 것 이전에 상대방을 존중하는 겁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겸손에 대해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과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는 것은 진정으로 자기를 낮출 때에 가능하기보다는 상대방을 존중할 때에 진정으로 가능한 행동입니다. 상대방을 존중하는 사람만이 남을 낮게 여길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존중하는 사람만이 자기 일 잘하지만 다른 사람의 일까지도 잘 돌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자기 자신이 당당하면서도 아울러서 남을 깊이 존중히 여기는 사람이 바로 겸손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겸손한 사람은 어떤 모습일까요? 하나님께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그 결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겸손은 예배의 문제도 기도의 문제도 섬김의 문제도 다 해결하는 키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교회가 설립 칠십팔 주년 기념 예배를 드리면서 화려한 어떤 행사를 하지 않더라도 우리 교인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앞에서 내가 다시 한 번 더 내려놓고 더 겸손하리라, 그렇게 결단할 수 있다면 가장 의미 있는 설립 기념주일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을 존중하고 경외하는 사람은 매사에 하나님을 먼저 생각합니다. 역대상의 말씀은 다윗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역대상 일 장 일 절을 보시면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사람을 소개하는데 마치 케이티엑스 고속열차가 빨리 달리는 것처럼 빨리 지나갑니다. 그리고 십일 장에 와서 멈춥니다. 거기에 다윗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부터 역대상의 말씀은 다윗의 행적에 대하여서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다윗은 매사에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컨대 다윗은 사울로 인해서 도망 다니던 참으로 어려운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시절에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 있었는데 그때마다 다윗을 따르는 용사들이 다윗에게 우리가 한 칼에 가서 사울을 죽일 수 있으니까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했지만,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을 죽이는 것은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사울을 죽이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아무리 자기에게 유리한 상황이 되어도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어떤 결정을 내리기 전에 하나님을 먼저 생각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경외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또한 역대상 마지막 장인 이십구 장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계속해서 승승장구하며 우리가 부러워할 정도로의 성공적인 삶을 살았는데, 그때에 다윗은 무엇을 생각했습니까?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려는 마음을 갖고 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지만 그래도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를 철저하게 풍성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성공했을 때조차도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겸손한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매사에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습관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겸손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특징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그리고 우리 성도교회가 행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매사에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교회, 겸손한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교회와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잠언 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했습니다. 또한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할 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어떤 은혜를 주시는가를 우리가 생각하려고 합니다. 먼저는 사람을 붙여주시는 은혜를 주십니다. 역대상 십이 장에 보면 다윗이 사울로 인해서 고난의 행군의 날들을 보내고 있었을 때에 사람들이 다윗을 돕겠다고 사방에서 찾아왔습니다. 십이 장 일 절과 칠 절에 보면 다윗이 도망하면서 살던 그 시기에 베냐민 지파 출신의 용사들이 다윗을 찾아와서 다윗을 돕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팔 장 팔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 보면 다윗이 광야에서 정말 고난의 삶을 피신, 피신하여 살고 있었을 때에 갓지파 출신의 용사들이 역시 다윗을 돕겠다고 찾아왔습니다. 이 사람들 중에는 과거에 요단강 강물이 언덕까지 흘러 넘칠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강물을 건넜던, 그래서 적을 물리쳤던 대단한 용맹한 용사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다윗을 돕겠다고 찾아왔어요. 또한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 다윗이 광야의 어느 요새에 숨어 있었을 때에 이번에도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 출신의 용사들이 다윗을 돕겠다고 찾아왔고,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 블레셋 시글락 성에 있었을 때에 마치 살기 위해서 미친 사람들처럼 그렇게 행동하고 있었을 때조차도 므낫세 지파의 출신의 용사들이 다윗을 찾아와서 돕겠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들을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던 가장 힘든 고난의 때에 스스로 자기 발로 다윗을 찾아와서 다윗을 돕겠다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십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때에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였다. 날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로 찾아와서 다윗을 돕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수가 어떠냐? 군대를 이루어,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다라는 말씀은 다윗을 돕겠다고 온 사람들의 이룬 군대의 숫자가 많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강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가장 힘든 때에, 미래가 아주 불투명한 그때에, 가장 어려운 고난의 때에 스스로 가서 날 좀 도와달라고, 날 좀 도와달라고, 그러면 내가 이후에 크게 갚겠다고 그런 말 한마디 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군대와 같은 많은 사람들이 와서 큰 군대를 이루었습니다. 이로 볼 때에 다윗이 고난의 행군을 계속할 때에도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경외하는 그에게 하나님은 도울 사람들을 붙여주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팔일은 북한의 김일성이 죽은 날입니다. 그 다음에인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구십팔 년 북한의 가장 어려운 시절인 고난의 행군의 시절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때 극심한 경제난과 식량 부족을 겪었던 시절이었죠. 대량의 기아 사태가 발생해서 어떤 사람은 뭐 수십 명의 사람들이, 수만 명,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그리고 많게는 좀 과장해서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굶어 죽는 그러한 고난의 시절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때에 살기 위하여서 중국 등의 나라로 먹을 것을 구하러 갔던 그런 북한의 주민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때에 살기 위하여 중국으로 건너왔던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끊임없이 계속하여 붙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통하여서 많은 북한의 주민들이 예수님을 믿고 다시 북한으로 돌아가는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지금 북한에 있는 성도들은 주로 이때에 믿었던 사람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윗이 가장 힘들었던 고난의 행군의 시기에 그를 돕겠다는 사람들이 다윗을 찾아오는 큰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십팔 절에 보면 다윗을 찾아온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하나님이 다윗을 도우는 것을 봤다는 거예요. 다윗 한 사람만 보면 미래가 불투명한 사람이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실세는 사울 왕입니다. 칼을 들고 있는 것은 사울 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다윗을 돕는 것을 본 사람들이 다윗을 돕겠다고 자원하여서 찾아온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겸손한 다윗에게 사람을 붙여준 것입니다. 다윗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도울 사람, 나를 도울 사람을 찾아오도록 우리에게 붙여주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내 주변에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다고 사람을 찾아다니면서 좀 도와주세요 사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어쩌면 사업을 하다 보면, 세상을 살다 보면 이런저런 도움을 요청해야 할 일들도 생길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면, 매사에 하나님을 존중하고 경외하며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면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나에게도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내가 가서 도와달라고 사정하지 않아도 그들이 먼저 찾아와서 도와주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생겨납니다. 저의 삶 속에서도 그와 같은 신앙의 경험들은 참 많이 해왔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십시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경외하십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면 하나님은 우리를 존중히 여겨서 도울 사람들을 우리에게 붙여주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때 하나님은 사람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니다. 내게 가까이 오는 사람에게 쉽게 마음을 주었다가 낭패를 당한 그런 경험을 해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나한테 가까이 온다고 다 유익한 사람은 아니잖아요. 나를 돕겠다고 오는 분들도 있지만, 나를 돕겠다고 오지만 그 의도는 악한 의도로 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걸 잘 분별할 줄을 몰라요. 분별할 줄 아는 지혜를 갖는 것이 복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 다윗은 자기에게로 와서 도와주겠다고 하는 사람들을 그냥 덥석 받지 않았습니다. 고맙습니다. 나를 도와주러 이렇게 오니 정말 고맙다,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 사람들이 다윗이 머문 곳에 찾아와서 다윗의 신하가 되겠다고 했습니다. 어려울 때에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한 때입니까? 다윗이 지금 이제 매우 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그런 때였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도움의 사람이 더 필요한 때였습니다. 그럴 때에 자기의 신하가 되겠다는 일련의 무리들이 찾아왔을 때에 어찌 반갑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그들을 자신의 사람으로 맞이하는데 굉장히 신중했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 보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면서 굉장히 신중하게 행동했습니다. 그때에 성령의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윗을 돕겠다고 찾아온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인 오늘 아마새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다윗이 드디어 접대하여 세워 군대 장관을 삼았더라. 다윗은 자기를 돕겠다고 찾아온 사람들이 하는 그 말을 다 들었습니다. 하나하나 들어보고 그들의 태도와 그들의 말에서 거짓이 없음을 알고서 그때서야 비로소 그 사람들을 자기 사람들로 받아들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 겸손한 다윗에게 하나님은 사람을 제대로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셨습니다.
한 번은 사울이 죽고 난 이후에 한 아말렉 청년이 사울의 진영에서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모습은 옷도 찢겨 있고 머리에는 흙이 막 묻어 있었습니다. 그가 다윗에게 와가지고 한 왕관과 팔고리를 건네주면서 하는 말이, 내가 사울 왕을 죽였다고. 이 왕관이 사울의 왕관이고 이 팔, 이 팔고리가 사울의 팔고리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기뻐할 줄 알았는데 다윗은 그 청년이 거짓말을 하는 의도를 꿰뚫어 보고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를 죽였다는 명목으로 그를 처형시켰습니다. 다윗은 단순히 인간적인 친분이나 눈앞의 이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공동체 전체를 바라보는 안목을 가지고 사람을 분별하는 지혜를 가졌습니다. 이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한 주간을 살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사람을 붙여주십시오. 그리고 사람을 잘 분별하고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마지막 셋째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사십 절 하반절에 보면 이스라엘 가운데 기쁨이 있음이었더라 그랬습니다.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입니다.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구 절에 보면 겸손한 자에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하겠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습니다. 광야에서, 타국에서 온갖 고생을 다했던 다윗입니다. 그러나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겸손한 다윗을 높이셨고 다윗과 그의 나라에 큰 기쁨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과만 보고서 아, 나도 다윗처럼 다윗의 나라처럼 그렇게 기쁨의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여러분 기도하지 마십시오. 그런 결과가 어떻게 오게 되었는지를 우리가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서 먼저 겸손한 신앙을 소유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설립 칠십팔 주년 기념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지금보다 더 하나님 앞에 겸손하기로 다시 한 번 더 결단하십시다. 이전에도 겸손하였다면 이제 이후로는 더 하나님 앞에 결단하며 매사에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돕는 사람이 우리에게, 나에게 오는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내게 오는 사람을 잘 분별하는 지혜의 은혜를 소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성도교회 교회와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기쁨이 가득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혹이나 교만하지 않는지 돌이켜보게 하시고 칠십팔 주년 예배를 드리며 다시 한 번 더 이전보다 더 한 번 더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는 저희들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